기업 뱅킹 고객을 위한 전은행자금 집금 서비스를 소개합니다. 전은행자금 집금은 KB국민은행 계좌와 타은행 계좌의 잔액을 조회 또는 집금할 수 있는 서비스로 자금관리 메뉴의 전은행자금 집금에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집금 그룹관리 메뉴에서 동일 성격의 집금 계좌를 그룹별로 등록 관리할 수 있습니다. 집금 그룹명을 입력하고 집금 모계좌로 이용할 계좌번호를 선택한 후 집금 대상 계좌를 선택합니다. 집금 그룹 등록이 완료되면 등록된 그룹별로 자금 집금을 실행할 수 있습니다. 집금 대상 그룹을 선택하고 조회 버튼을 클릭합니다. 집금할 계좌의 현재 잔액을 조회하기 위해 최신 정보 조회를 클릭하신 후 계좌의 잔액, 집금 방식, 이체 수수료 등을 확인합니다. 집금을 실행하신 후 집금 계좌의 OTP 번호를 입력합니다. 집금 실행 결과에 대한 처리 결과를 확인하신 후 해당 내역을 파일로 저장, 인수하거나 확인증을 출력할 수 있습니다. 미집금된 내역이 있는 경우 집금 재실행 메뉴로 이동합니다. 집금 과정에서 잔액 부족과 해당 은행 장애 등으로 인해 오류가 발생할 경우 자금 집금이 미처리됩니다. 미처리 내역을 선택해 집금을 재실행할 수 있습니다. 집금 수수료 관리 메뉴에서는 집금 시 사용할 타행이체 수수료가 금액별, 금융기관별로 조회됩니다. 집금 실행 시 금융기관별, 금액별 이체 수수료가 자동 저장돼 추후 집금 금액을 입력하면 유사 금액 기준으로 이체 수수료가 자동 설정됩니다. 자금 보고서의 자금 집금 보고서 메뉴에서 집금 내역을 보고서 형태로 저장, 인수할 수 있습니다.
감사합니다.